이십오 페이지 팔 번 어, 다른 풀이입니다. 자, 첫 번째. 이제 이걸 보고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x분의 에프엑스는 마이너스 일이라는 걸 보고 분모가 영인데 분자도 영으로 가야 되네. 그럼 에프 영이 영이네. 맞지? 그래서 x를 인수로 가진다는 걸 알 수 있지. x 인수. x를 인수로 가집니다. 되겠죠? 두 번째 힌트, limit x가 일로 갈 때 fx 분의 x 마이너스 일이 삼분의 일이라는 것을 보고 뭐 x 마이너스 일이 인수라는 걸 알 수 있죠. 따라왔어? 그래서 우리는 에프엑스를 일단 x를 가지네. x 마이너스 일도 가지네. 근데 이거 삼 차식이잖아. 그럼 이제 한 개만 남은 거잖아. 괄호 한 개만 남은 거 아니야?
네.
그 괄호 한 개가 일 차식 맞아? 일 차식?
네.
그 일 차식을 ax 플러스 b라고 말할 수 있죠. 여기까지 이해됐어?
네.
이렇게 하면 막 a 나오고 베타 나오고 이렇게 안 해도 되거든. 그러면 이제 요 위에 거 이제 계속 풀어주면은 이렇게 되죠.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x분의 x의 x 마이너스 일의 ax 플러스 b, limit x가 일로 갈 때 x의 x 마이너스 일의 ax 플러스 b 분의 x 마이너스 일 없애고 여기 마이너스 일 b, 맞죠?
네.
그게 얼마라고 했지? 마이너스 일. 그럼 b가 바로 얼마인지 나오죠? 일이죠, 일.
음,
다음에 팡팡 없애고 일 집어넣으면 일에다가 a 플러스 b인데 b가 일이죠. 분의 일 이렇게 되겠죠? 그게 얼마라고?
음,
삼분의 일. 그래서 a는 이. 계산은 훨씬 쉽지.
음.
되겠죠? 어, 그래서 인수로 가진다? 그럼 나머지 한식은 뭔데? 몰라. 근데 일 차식일걸? ax 플러스 b 이렇게 하면 되죠. 근데 이거는 미리 다 알고 있어야 사실 풀이가 가능한 거예요. 되겠지?